괜찮은 것 같아. 이제 캐주얼하게 하기 좋은 것 같은데 이번 작. 아, 국뽕 맞았다. 국뽕이란다. <laughs> 너무나 미쳤다. 아, 나 닌텐도 뽕 맞았다 할라 했는데 국뽕이래. 미쳤나봐. 이곳은 요시들이 사는 섬. 섬의 꼭대기에는 소원 성취 태양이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오. 어! 패드에 진동 오는데? 아, 얘네들 오랜만이다. 태양의 소문을 들은 베이비 쿠파 마귀가 찾아왔어요. 그 태양을 나에게 넘기세요. 스위치! 스위치입니다. 스위치. 숑. 또, 또 저 녀석들이 또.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태양 개빡친 거 보소. 와. 항상 그런 게 있어. 닌텐도는 요거 약간 이렇게 어른이들, 어른이들을 감성에 자극시키는 그런 걸 잘한단 말이지. 애들이 그냥 막, 아, 귀여워 이렇게 하는 거 말고 어른이들이 호호 너무 좋아요 틀틀틀 이런 거. 눈을 떠보니 본 적도 없는 숲속. 요시들은 미아가 되었어요. 뭐야, 돌려줘요. <laughs> 태양 상실감 보소. 큰일이에요. 피지가 사라졌어요. 소원 성취 태양도 기운이 없어 보이네요. <laughs> 현타 온 거 봐. 음, 비즈를 찾아야겠어요.
뚝딱.
어, 띠렁, 띠렁, 띠렁. 알을 만들자. 오우야. 적을 먹으면 오우. 오오. 오우야, 하나 더 만들자. 오케이. 하나 더 만들자. 어, 알을 몇 개나 만드는 거야? 자, 알을 몇 개나, 알을 몇 개나 만드는 거야? 자, 그 다음 만든 알을 던지면 됩니다. 조준을 한 다음에 던져보세요. 오. 아하, 요렇게. 알은 또 낳으면 되는데, 숭. 알은, 알은 또 낳으면 됩니다, 여러분. 좋아요. 안녕. 이런, 이런, 좋아. 알도 많이 낳았겠다.
오, 이번에 약간 전연령으로 나온 것 같은데? 오히려 이제 아빠들이 애들 시키려다가 본인이 하게 되는? <laughs> 아이고, 아까 오늘 아이알일 때 <laughs> 여덟 살 딸내미가 요시 크래프트를 하고 싶어 하네요 이랬는데, 내 볼 때는 아버님이 하실, 아버님이 따님 사주시려다가 본인이 하실 것 같아요. <laughs> 불편.
네, 하시는 거 보니 제가 다 해야 할 듯해요. 키키으.
아이고, 아버님. 따님이랑 이피 같이 하시면 돼요. <laughs>
뚝딱.
뭐야, 이거 뽑기 실화냐? 모은 코인으로. <laughs> 여러분, 잠깐만, 닌텐도의 사행성 침투 무엇일까요? 자, 굉장한 레어와 레어가 있는데 과연 트레인랜드에서 <laughs> 뽑을 수 있는 가차는? 오, 좋아. 백 원 넣기.
보기엔 평화로운데 한 번에 수집 요소 수집 다 해야 하는 강박증 같은 거 있는 분들은 악마의 게임이라고 하더군요.
어, 약간 밀레스와 그로밋 같은 느낌.
게임 내내 집중하면서 숨은 요소 찾아야 됨.
아, 노멀.
뚝딱. 까꿍.
어, 뭐야? 어, 무서운데? 이, 내려가고 싶어. 이, 진짜 액체 괴물이네. 알을 먹일까? 어, 알 먹이니까 한, 뭐야, 중간 보스처럼 생겨가지고. <laughs> 실망일세. <laughs> 생긴 거는 위협적인데. 좋아. 아, 애들이 별로 안 무서워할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예. 좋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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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케이. 아니, 중간 보스처럼 생겨서 제발 <laughs> 그렇게 허무하게 가지 말라고. <laughs> 어, 우와. 단 한 방. 어. 넬름, 넬름. 어, 아, 여기 뭐 먹을 수 있네. 근데 먹기 힘드니까. 아씨, 개 같은 거. 저거 어, 어떻게 먹지?
동심으로 돌아간 낼름낼름.
던져서. 아씨. 아! 아! 어, 어! 아! 도대체 무슨 짓을! 안 먹어. 편식, 단식. 단식 메타 간다. 저런 거 먹으면 살쪄요, 님들. 다이어트 하세요. 날아서 먹자고? 그 고인물 컨트롤 아니야. 한번 따라해볼까? 이렇게 날아서 먹고. 예, 죽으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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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나이스. 아, 이게 요령이 있다. 컨트롤이 좀 필요하네, 그래도. 좋아. 사실 컨트롤 따윈 필요 없었다. 날기만 하면 먹을 수 있기 때문이었다. 하지만 요시크래프트를 안 산 사람들에게 그럴싸하게 포장하기 아주 딱 좋은 아이템이었다. <laughs> 뭐! 역시 저런 어딜 가려는 거지? 그저 바다에 잠들면 될 것을. 보스전인가? 드디어? 옷. 자, 놀라지 마세요. 프레임 드랍이 아닙니다. 아, 알 가지고 때려야 되는 건가 봐. 어, 참, 안 보이죠? 오, 에임 갓겜. 아우, 씨. 에임 갓겜이네, 에임 갓겜. 보이자마자 때려야겠어. 자, 쏘, 쏘면 안 돼. 오케이. 제가 대포를 쏘기 전에 우리가 먼저 쏘자고. 어, 이거 이번에 되게 굉장히 라이트하게 나왔다. 자, 이번엔 이쪽이겠지? 그렇지. 아! 아니, 이걸. 좋았어. 자, 세대 국룰인가 과연? 아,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우리의 전통의 삼 대 따코 딱댐 국룰이 또 한 번 이곳에 적용되었습니다. 뚝딱. 어, 너무 귀여워, 이 맵. 좋아.
이 게임 살 생각 일도 없었는데 보다가 주문해버림 비교끝.
자솜님 고마워요. 원래 이런 게임이 수집욕 때문에 하게 된다니까. 수집욕 때문에라도 어쩔 수 없어요. 제가 재작년에 하야리가미 엔딩을 다 보고 작년에 시-, 하야리가미 또 했던 이유가, 아이고 아버님, 아유 감사합니다.
소니쇼 딸이 와서 같이 보고 있어요. 귀엽고 이쁜 언니가 요시 하고 있다고 하네요.
고맙습니다. 욕하지 말자 우리. 어. 와, 이렇게 옷도 입을 수 있어요. 이렇게 치면은 앞에도 갈 수 있고, 자, 이렇게 하늘을 날 수도 있답니다. 음. 어, 됐다. 어? 이, 이십! 아.
십일 대 때리세요. <laughs> 이십일 대 때리지 말고. 진짜 울라 그랬어. 너무 열받아서. 십일 대 때리세요. 아셨죠? 어! 어. 댕댕이도. 아, 알주는 댕댕이네. 이 강아지는 포치예요. 등에 타고 가면 요시가 있는 방향으로 달립니다. <laughs> 자, 이쪽으로 가자. 어, 어, 포치야. 제발 나를 좀 데리고 가렴. 음, 좋아. 아이, 감사링. 어, 이거 같이 가. 낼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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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낼름. 어, 잠깐만 잠깐만. 포치야, 잠깐만. 자, 이번에 일, 오, 십, 이십! 아. 십일 대 던지세요. 십. 알았지? 어? 이십일 대 던지면 안 돼. 십일 대 던져야 돼 꼭. 가자.
딸 왈 언니가 하는 거 보니까 사고 싶다.
와, 아빠 육만 사천 원만 쓰자. 아빠, 아빠. <laughs> Yes. Yes, yes. 오, 이렇게 해서 댕댕이를 데리고 오면 됩니다. 어, 어, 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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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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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죠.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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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오이구, 오이구, 어유, 귀여워. <laughs> 일로 가자. 집에 댕댕이가 있으신 분들은 지금 댕댕이와 뽀뽀를 하시길 바랍니다. 뚝딱. 요린이 대숭. 거대요시 펀치로 왕창 부수자. B를 누르고 있다가 떼면 필살 펀치. 저 가서. 자, 오, 좋아, 좋아, 좋아.
트럭을 타도 빨리 달리네?
빼시. 빠, 빠, 빠. 점프도. 빠, 빠시. 빠시, 빠시, 뿌시, 빠시. 뿌시, 빠시, 뿌시. 좋아. 요시, 요시. 뿌숑빠숑, 뿌숑빠숑. 빠세! 빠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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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세. 대각선으로 쏘라고. 대각, 대각, 대, 대각, 대, 대각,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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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하나 못 부셨다. 대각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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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각선. 좋았어. 돈 백 원밖에 못 모았어, 아직. 에잉.
갑자기 요시가 나쁜 놈처럼 <laughs> 보이네. 자, 어머님 재개발에 들어가는데 지금 마을분들 다 나가셨는데 어머님만 안 나가셨어요. 안 돼요. 이 집은 우리 남편과의 추억이 남긴 집이에요. 어, 하지마. 마을분들이 다 나가셨는데 그럼 어머님 여기 혼자 사실 거예요? 어머님 지금 딱 이억만 받고 나가시면은 더 좋은 도시의 아파트에서 사실 수 있어요. 아니에요. 여기에 있어야 남편이 온다고요. 어머님 지금 아니면은 나가기 힘드세요. 지금 도장 찍으세요 빨리. 안 돼요. 난 왜 이걸 알고 있는 거지? 했네 했어? 어째서일까? 허허. 철거를 하며 요시.
뚝딱.
괜찮은 것 같아. 이제 캐주얼하게 하기 좋은 것 같은데 이번 작? 아, 국뽕 맞았다. 국뽕이란다. <laughs> 너무나 미쳤다. 아, 나 닌텐도 뽕 맞았다 할라 했는데 국뽕이래. 미쳤나봐. 아니 이걸? 여러분 이거는 음모입니다. 아니 이거 <laughs> 이건 닌텐도의 음모입니다. 저는 억울해요. 억울해. 아니야. 난 한국사 검정 능력도 통과한 사람이라고. <laughs> 나, 나는 애국자라고. 난 애국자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본색을 드러낸 소니쇼.
아니야 아니야. 나는 한국, 나는 한국사 검정 능력도 땄고 난 케이비에스에서 주관하는 한국어 능력시험도 땄단 말이야.
입으론 한국 한국 거려도 뇌는 솔직하구만.
아니야 아니야. 나, 나 공시생 시절에 다 땄던 거라고. 야메로 하지마. 아, 보통 외국인이 딴다고? 아니야, 그거 가산점 때문에 다 공부했던 거야.
역시.
아니라고. 그리고 그거 어려워. 왜 그래. 식쇼. 야마모토상이라니 실례입니다.
뚝딱.
옷 한번 입어볼까, 다른 거? 가차샵. 좋았어. 자, 두 번 할 수 있어요. 두 번. 두 번 안에 레어 나오면 레전드. 슈레 슈레 슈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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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시. 와, 레어랑 슈. 낙타. 뼈다귀 사우루스. 옷 입어볼까? 갈아입기. 자, 아, 왜 이렇게 없어 보여, 이거. 이거 소 너무 없어 보여, 이거. 빵댕이 다 있고, 이거. 손잡이도 없잖아. 이건 너무 없어 보이잖아. <laughs> 다른 건 그래도 빵댕이 가려준단 말이야. 어, 이거 너무 귀엽다. 어, 낙타도 구려. 낙타도 빵댕이 안 가려줘. 나 이거 할 거야. 이거 화단 예쁘다.
뚝딱.
오, 십, 이십일, 오, 십, 이십일! 아.
정말 일부러 하려고 해도 못하겠다. 어? 정말 일 등밖에 모르는 녀석이라니까. 핫, 나란 녀석. 그렇게 학창시절에 일 등을 하고서도 아직도 일 등에 대한 미련을 못 버리단. 장... 아, 이거 부딪히면 안 되는구나. <laughs> 어, 알았어. 어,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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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나 죽어, 나 죽네, 나 죽어. 이 대머리 이거 씨. 빠져가지고. 아, 미안해. 아씨. 어, 안 돼, 안 돼, 나 죽었다. 큰일 났다. 하... 그렇지. 빨리 지나가야 돼, 이거는. 이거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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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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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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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여러분. 제가 진짜 이러, 딱히 이러고 싶진 않았는데 잠깐 펄럭펄럭 좀 하겠습니다. 빠바바바.
뚝딱.
음. 음. 저 기차 엄청 멋있죠요? 도련님, 그런 거보다 비즈를 찾도록 하죠. 이제 싫어. 놀고 싶단 말이에요. 저 곤란하죠? 저 악어와 기장, 기관차를 합체시켜서 멋진 걸 만들 거예요. 아니요, 그건 비즈를 찾고 나서 하시죠. 시, 아, 진짜 개, 개 패고 싶어요. 싫다고요. 당장 만들 거야. 안 됩니다. 싫어. 담배 꺼. <laughs> 얘도 양보 안 하네. <laughs> 아, 둘 다 빽거리는데? 자강두천. 어, 싸우는 동안 요시는, 아, 들켜버렸네. 그런 곳에 있었군요. 여기 말이 안 통하는 사람이었어? 누구 편을 들 거죠? 어라? 아, 너무 가불기잖아. 어른의 편을 들어준다. 애기 편을 들어준다. 애기가 귀엽긴 한데 비즈는 내가 찾아야 되잖아. 어, 비즈는 내가 찾아야 되니까 베이비 쿠파 편을 들어줍시다. 음. 여히. <laughs> 나 뭐야, 나 각오해야 돼? 음. 아, 귀여워. 아니, 비즈는 내가 찾으러 가야지. 비즈는 내가 찾아야 되니까 쟤네한테 만들라고 했지, 내가. 안 돼! 아, 내가 각오해야 되네. 꽤나 체계적인 시스템이야. 오씨. 이렇게 변신 과정을 세세하게 보여주는 건 네가 처음이야. 보통 문크리스탈 파워도 이 정도로 걸리진 않는다고. 아, 보스, 악어기관차! 오, 뭐야, 뭐야, 뭐야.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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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 이거 세대 국룰이기 때문에. 아! 이런 씨. 어, 요요요. 삐롱삐롱. 우와. 호잉. 마지막 턴이문이다. 오레노 턴다. 어우, 씨. 세 칸씩 던지네. 색연필 던져? 어, 야야야야. 야, 이거 색연필로 귀여운 척하지만, 이거, 이거를 여러분, 그, 가시라고 생각하면은 겁나. 아, 아, 아! 얘들아! 아, 실화냐! 망해보라고요. 힐링 게임이니. 어, 야, 야, 야. 와, 너 돌아버렸네, 이거. 저, 와, 또 실패했으면 진짜 반갈줄.
가시가 아니라 색연필로 꽂혀도 매우 아픕니다. 경험담에서 나오는 말.
이러는 말. 아이, 고맙습니다. 개모대! <laughs> 귀여워. 어, 얘 왜 이렇게 맛이 갔어? 어, 비즈 회수! 와!
주인공은 지푸라기에 알 낳아서 싸우는데 악당은 악어 사단 변신 기차에 토마호크 미사일 쏘네. 끝. 힐링게임의 빈부격차 무아.
무어. 와.